이십일 일 시작한 민생회복 소비쿠폰이 첫날 개시와 함께 육백구십팔만여 명이 신청하면서 이처럼 수령자들이 문전성시를 이루는 가운데 중고거래 플랫폼에 선불카드를 되팔고 현금화하려는 사례가 나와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해당 플랫폼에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라는 키워드로 지원금 카드 판매 게시물이 다수 올라왔다는데요. 다른 중고거래 플랫폼에도 비슷한 사례가 나오면서 행정안전부는 본래 취지를 퇴색시키는 이 같은 행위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비 쿠폰을 개인 간 거래 등을 통해 현금화할 경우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지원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반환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 다섯 배 이내 제재부과금 부과와 함께 향후 보조금 지급도 제한될 수 있다고 행안부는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에 관련 플랫폼들도 특정 검색어 사용을 제한하고 관련 게시물을 삭제 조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아가 행안부는 이들 플랫폼의 안내문을 게시하는 등 부정유통 방지를 위한 추가 조치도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흔히 깡을 위한 수단으로 지급된 것이 아니라 소비 진작을 위한 것인 만큼 수령자들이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